오늘은 코코가 주로 많이 사용하는 것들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, 근데 코코가 지금 이 방석이 굉장히 마음에 드나 봐요. <laughs> 다 필수 아이템인데 이거는 이제 코코가 자주 쓰는 하네스인데 지금만 봐도 어디 가는 줄 알고 계속 이거 쳐다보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. 코코야 가자! 이러면 제가 <laughs> 갈까? 이렇게 설레하는 <laughs> 이런 느낌이 있어요. 얘도 산책 갈 때 이거는 이제 휴대용 물통인데 저번에 제가 콜라보해서 이제 만들었던 제품이었는데 일반 물통이기도 한데 여기 밑에 열면 이렇게 간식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. 없다. 얘랑 얘는 약간 세트라고 봐야 돼요. 사실 이것만 써도 되는데 좀 더 깨끗하게 하려고 얘를 이제 이렇게 칙칙칙칙칙 뿌려가지고 이제 몸을 이렇게 탁탁탁 닦아주는 건데, 얘네 둘은 일단 약간 같이, 뭐 절대 협찬받은 거 아니고요. <laughs> 그냥, 그냥 제가 좋아서 쓰는 거예요. 하나만 그냥 뽑아서 보여주자면, 근데 얘 이게 좀 싫어해서 지금 기죽어 있는 것 같은데 <laughs> 이렇게 그냥 가볍게 얘를 머리 이렇게 닦아주고 눈 밑에 눈물 닦아주고, 얘네 둘도 약간 같이인데 이 아이는 이제 코코의 샴푸. 코코야 여기로 오면 안 돼? <laughs> 내가 이거 드니까 싫은 거야? 이걸 엄청 싫어해요. 왜냐면 빗질하는 걸 엄청 싫어하다 보니까 이걸 들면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, 의사 선생님이 그러는데 일주일에 한 번이 가장 적절하대요. 왜냐면 너무 많이 씻기면 아이들한테 스트레스래요. 일주일에 한 번 하는데도 굉장히 싫어해요. <laughs> 얘 씻기고 저 씻긴다는 마인드로 들어가는 겸 버리는 옷을 입고 들어가요. 그냥 그 물 묻은 상태에서 저를 다 막 부비고 막 난리치고 그러기 때문에 애초에 그냥 오늘은 나도 씻는 날이고, 아 뭐 하루에 한 번씩 항상 씻, 씻지만 오해하지 마시고. 이제 터그놀이 물면서 같이 장난치고 노는 건데 얘는 좀 더러운 이유가 있어요. 어릴 때부터 썼던 거라 이 안에 뽁뽁이가 있는데 이 소리가 안 나요 이제. <laughs> 그래도 아직도 잘 갖고 놀아요. 코코야 맛있는 거 간식 줄까? 간식 줄까? 간식 줄까? 줄까? 어쨌든 노즈워크라고 해가지고 여기 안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걸 살짝만 막아주면 얘한테 냄새를 맡게 한 다음에 얘가 알아서 찾아가지고 꺼내 먹을 거예요. 원래 이렇게 찾아가지고 하는 건데 지금 굉장히 흥분 상태여가지고. <laughs> 그리고 이거는 이게 뒤에 보면 <laughs> 다 찢어버렸어요. 원래 이렇게 뽁뽁뽁뽁뽁뽁 소리가 났는데 어, 아빠, 아빠 입으로 낸 거야. <laughs> 이 담요는 사실 제 담요예요. 제 건데 어느 순간 자기가 영역 표시를 한 이후로부터는 자기께 되었더라고요. 이걸 어디든 갖고 다니면 여기 위에서 자니까 어허이 어허이 <laughs> 지금 관심이 없어. 애가 관심이 없어. 집에서는 진짜 잘 갖고 와요. 진짜 이거 물고 계속 앞에다가 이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이렇게 다 물고 이렇게 갖고 오는데 좀 새로운 환경에 왔다 보니까 여기가 더 신기하니까 지금 <laughs> 살판 났어요. 혹시 너 신나니? 마약방석 있는데 거기에 주로 서식하는 편이에요. 합성해 줄 수 있나요? <laughs> 여기에 밥, 간식, 그리고 자기 이런 것들을 자꾸 숨겨요. 제가 막 다 빼요. 다 빼는데도 다시 숨기고 거기 안에 있다가 밤에 막 아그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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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가 나요. 밤에 혼자 야식 먹는 초등학생 같이 혼자 밤에 이렇게 몰래 먹어요. 오호, 코코 선물인가요? 코코야, 너 선물이래. 간식이다. 근데 벌써 마음에 들어? <laughs> 하나만 한번 먹어보자. 야, 근데 이거 되게 맛있어 보인다. 너 이름이 뭐야? <laughs> 지금 눈은 한쪽으로 돌아가 있고 한쪽은 이걸 보고 있어. 손! 그렇지. 손! 이쪽 손. 기다려. 기다려. 이쪽 손. 아니, 이쪽 손. 이 손. 어, 이봐 개들. 다음 선물을 한번 봐볼게요. 오, 이건 뭐야? 아, 이거 노즈워크구나. 오! 아, 이게 안에 면발이 있고 <laughs> 토핑이 있는 건 이 안에다가 막 간식을 막 넣어가지고 찾게 하는 건가 봐요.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. 근데 이걸 코코가 과연 꺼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거 발 작은 친구들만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한번 넣어가지고 해볼게요. 근데 진짜 잘 안 나오는 것 같아. <laughs> 안에 차서. 오, 오, 장하다. 어, 장하다. 나 감동받았어. 이거 너무 행복해. 너무 귀엽다 이거. 우리 이거 입고 해볼까? 선물 주셨으니까 입고 한번. <laughs> 되게 약간 내복 같긴 한데 <laughs> 귀엽다. 잘 어울린다. 아니, 사실 저도 이런 장난감을 진짜 많이 찾아서 해줬는데 잘 안 하는 거예요. 간식을 좋아하는데도 안 하니까 이게 답답해가지고 그랬는데 이거는 와 진짜 쓸만하다. 이거 최고. 너무 좋다. 감독님 진짜 고마워. <laughs> 빨리 감사하다고 인사해. 어? 뭐 드디어 찾았다 인생 장난감. 경계하는 거. 역시 밥 먹을 땐 개도 안 건드린다고. <laughs> 미안, 장난 안 칠게. 빨리 먹어. 이번 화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화에서 또 다른 재밌는 코코아의 에피소드로 찾아올 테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. 지금까지 갓세븐 영재였습니다. <laughs> 안녕. 아직이야? 알았어 해 너. <laughs> 안녕. 저 혼자 할게요 오늘은.